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참 말썽도 많고 탈도 많은 이리노회가 이제 정상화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총회 지시를 거부하기도 하고 또 이진 목사의 입장에 서서 참 노회를 상당히 힘들게 했던 노회장이 물러가고 새롭게 노회를 열고 신임 노회장 정, 전정식 목사가 들어선 후에 일사천리로 이제 이진 목사는 면직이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김화중 장로나 그 교회 김정곤 안수집사 회장이 모두가 복권됨으로 이제 교회가 정상적으로 굴러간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아닙니다. 이 교회 안에서 그동안 노회에 고소한 사건이 열한 건이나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노회 안에 재판건이 열두 건인데 네 번째 재판을 통해서 재판국장 김재규 목사는 음, 김모 장로, 또 김모 장로, 또 이모 장로, 이렇게 세 사람의 북일교회 장로들에 대해서 직무를 정지시키고 재판이 마무리될 때까지 조용히 있어라. 그래서 정말 이 재판이 정상적으로 원만하게 공정하게 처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단 직무를 정지했다, 그렇게 들었습니다. 북일교회는 지금 이남국 목사가 임시당회장으로 갔다가 이제는 완전히 당회장직을 가지고 이제 봉사하고 있는데, 이진 측에서는 그동안 가처분 신청들을 여러 차례 내서 이번에는 연기됐고 또 유월 십삼일자로 다시 심리하기로 이렇게 됐다 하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번에 이 이리노회 사건, 이 북일교회 문제를 다루는 과정에서 엄청난 가짜 뉴스가 쏟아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모 언론을 향해서 우리 총회는 이제 총회장뿐만 아니라 특별재판국장까지 음해했던 합동 타임에 대해서 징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그 처리에 나섰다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사실 언론이라는 것은 공정해야 되고요, 편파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사실을 보도해야지 엉터리로 바라, 내가 바라는, 그러니까 무슨 상상 속의 그런 뉴스를 만들어내는 그런 뉴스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교단의 잘못은 뭐 사정없이 질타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없는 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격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공정한 언론, 정말 바른 언론을 세워주는 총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도 간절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한 지붕 두 가족으로 어, 한 교회 안에서 예배하고 있는 이 이리노의 북일교회 문제가 조속히 에, 해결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리노에도 어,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그리고 사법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이 재판을 잘 진행해서 정말 북일교회가 북일교회다워지는, 이리노회가 이리노회다워지는, 우리 합동측 총회가 총회다워지는 그런 기회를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